대한신장학회 조사 결과 육십 대 이상 검은콩 섭취자 중 삼십이 퍼센트가 신장 기능 저하 상태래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본인은 전혀 모른다는 거예요. 오늘 제가 만난 인천 계양구에 사시는 박영순 어르신 칠십이 세도 그랬어요. 건강검진 받으러 오셨다가 우연히 큰 문제를 발견하게 됐는데 혈액검사 결과를 보는데 크레아티닌 수치가 오 점 이가 나온 거예요. 정상이 일 점 영 이하인데 다섯 배가 넘게 올라가 있었죠. 급하게 정밀 검사를 했더니 양쪽 신장에 결석이 빼곡하게 박혀 있었고 신장 기능은 거의 바닥 상태였어요. 어르신이 저한테 선생님, 저 아무 증상도 없었는데요. 밥도 잘 먹고 운동도 하고 특히 건강식은 빠지지 않고 챙겨 먹었는데 왜 이렇게 됐어요? 하시더라고요. 제가 식단 일기를 자세히 확인해 봤는데 박영순 어르신은 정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이셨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산책하시고 티비 건강 프로그램에서 본 대로 하나하나 챙겨 드셨거든요. 특히 검은 콩을 일 년 넘게 빠짐없이 드셨는데 탈모에도 좋고 혈관에도 좋다잖아요. 그래서 매일 아침 검은 콩 삶은 거 한 컵씩 먹었어요. 건강 프로그램에서 슈퍼푸드라고 하더라고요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가 뭐였는지 아세요? 검은 콩을 뭐랑 같이 드셨는지가 문제였던 거예요. 어르신이 선생님, 검은 콩이 문제예요? 하시길래 제가 어르신, 검은 콩이 문제가 아니라 뭐랑 같이 드셨는지가 문제예요 했더니 고개를 갸웃거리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검은 콩 자체가 나쁜 음식일까요? 아니에요. 검은 콩만큼 좋은 식품도 드물죠. 안토시아닌 풍부하고 단백질 많고 탈모 예방에도 좋고 혈관 건강에도 도움되는 정말 훌륭한 식품이에요. 실제로 한국영양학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검은 콩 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삼십육 그램이나 들어있대요. 이게 얼마나 많은 거냐면 같은 양의 닭가슴살보다 많은 양이거든요. 게다가 식물성 단백질이라서 콜레스테롤 걱정도 없고요. 근데 문제는 검은 콩과 함께 먹는 음식이에요. 좋은 약도 잘못 섞으면 독이 되는 것처럼 검은 콩도 특정 음식과 만나면 우리 몸속에서 완전히 다른 물질로 변해버리거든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더 조심하셔야 하는데, 왜냐하면 우리 신장이 나이 들면서 점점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삼십 대 젊었을 때는 어땠을까요? 신장이 하루에 물 이백 리터를 걸러냈어요. 독소도 쫙쫙 빼내고 칼륨도 척척 배출하고 노폐물도 깨끗하게 정리했죠. 마치 새 정수기 필터처럼 성능이 좋았던 거예요.
근데 육십 대 넘어가면요? 하루에 겨우 백 리터예요. 절반으로 뚝 떨어지는 거죠. 마치 십 년 쓴 정수기 필터처럼 구멍은 막히고 성능은 떨어지고 예전같이 깨끗하게 안 걸러지는 거예요. 이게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긴 한데 여기에 잘못된 음식 조합까지 더해지면 신장이 감당을 못하는 겁니다. 박영순 어르신도 전혀 모르고 계셨답니다. 건강에 좋다니까 열심히 먹었는데 그게 독이 될 줄 몰랐어요. 나이 들면 더 챙겨 먹어야 하는 줄 알았지 조합까지 생각해야 하는 줄은 몰랐어요 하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약속드릴 게 있어요. 첫 번째로 검은 콩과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조합 세 가지가 뭔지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왜 위험한지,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로 반대로 검은 콩을 어떻게 먹으면 영양은 두 배로 높이면서 신장도 보호할 수 있는지 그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세 번째로 박영순 어르신이 식단 바꾸고 나서 두 달 만에 어떻게 달라지셨는지까지 보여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이 사시는 곳을 남겨주세요. 어느 지역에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파헤쳐 볼게요. 첫 번째로 검은 콩과 절대 같이 먹으면 안 되는 조합, 바로 시금치예요. 지금 어떤 분들은 네, 시금치요? 시금치는 철분 많아서 빈혈에도 좋고 몸에 좋은 채소 아니에요? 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시금치 하나만 놓고 보면 정말 훌륭한 채소예요. 엽산도 많고 비타민도 풍부하고요. 특히 철분 함량이 높아서 빈혈 있으신 분들한테 좋다고 알려져 있죠. 박영순 어르신도 바로 그렇게 생각하셨어요. 검은 콩도 좋고 시금치도 좋으니까 둘이 같이 먹으면 더 좋지 않을까? 단백질도 챙기고 철분도 챙기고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하셨던 거죠. 근데 이게 검은 콩이랑 만나면 완전히 달라져요. 왜 그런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시금치에는 옥살산이라는 성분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한 접시에 거의 칠백오십 밀리그램 정도 되는데 이게 다른 채소에 비해 거의 열 배 가까이 많은 양이거든요. 검은 콩에도 옥살산이 있고요. 이 둘이 우리 뱃속에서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옥살산이 혈액을 타고 신장으로 가는데 거기서 칼슘이랑 만나서 딱 붙어버려요. 마치 물에 녹지 않는 찌꺼기처럼 엉겨붙는 거예요. 처음에는 먼지만큼 작아요. 눈에도 안 보이고 아무 증상도 없어요. 근데 이걸 매일매일 반복하면요? 먼지가 모래가 되고 모래가 자갈이 되고 결국 돌덩이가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신장 결석이에요. 좀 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집에 배수구 있잖아요. 처음에는 물이 잘 빠지죠. 근데 머리카락 한두 개가 걸리기 시작해요. 처음엔 별 문제 없어요. 그런데 매일매일 머리카락이 조금씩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 두 달, 석 달 지나면 배수구가 꽉 막히잖아요. 물이 안 빠지고 역류하고요. 신장도 똑같아요. 처음에는 작은 결정 하나가 생기는데 뭐 이 정도야 하고 넘어가죠. 근데 검은 콩이랑 시금치를 매일 같이 드시면 그 작은 결정이 점점 커져요. 일 년 지나면 모래알만 해지고, 이 년 지나면 콩알만 해지고, 삼 년 지나면 손가락 마디만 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신장이 막혀서 소변이 제대로 안 나가고 독소가 몸에 쌓이고 신장세포가 죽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요즘 소변 볼 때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색깔이 탁하게 나온 적 있으세요? 아니면 소변 보고 나서도 시원하지 않고 뭔가 남아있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그럼 지금 당장 확인해 보셔야 해요. 검은 콩 드실 때 시금치도 같이 드시진 않았는지요? 더 무서운 건 칼륨 문제예요. 검은 콩에는 칼륨이 바나나보다 거의 두 배 가까이 많이 들어있어요. 백 그램에 천오백 밀리그램이나 되거든요. 시금치에도 칼륨이 오백오십팔 밀리그램 들어있고요. 이 둘을 같이 먹으면 한 끼에 칼륨을 이천 밀리그램 넘게 섭취하게 되는 건데 육십 대 이후 신장은 이걸 처리를 못해요. 젊었을 때는 어땠을까요? 삼십 대 때는 신장이 칼륨을 하루에 삼천 밀리그램까지도 척척 배출했어요. 아무 문제 없었죠. 근데 육십 대 넘어가면 하루에 천오백 밀리그램도 버거워해요. 처리 능력이 절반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처리 못한 칼륨은 어디로 갈까요? 혈액에 그대로 쌓여요. 칼륨이 혈액에 쌓이면 제일 먼저 어디를 공격하냐면 심장이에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기 시작하고 가슴이 두근거리고 숨이 차고요. 심하면 갑자기 심장이 멈출 수도 있어요. 대한심장학회 통계를 보면 고칼륨 혈증으로 응급실에 오시는 분들 중 육십오 퍼센트가 부정맥 증상을 동반하신대요. 박영순 어르신도 나중에 자세히 확인해 보니까 일 년 넘게 검은 콩이랑 시금치를 같이 드셨더라고요. 아침마다 검은 콩밥에 시금치 나물 꼭 올려 먹었어요. 단백질도 챙기고 철분도 챙기는 완벽한 건강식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그게 신장한테는 폭탄이었다니 정말 몰랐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두 번째 조합은 이것보다 더 교묘한데 바로 여러분이 매일 아침 건강하려고 마시는 그것이에요. 두 번째로 조심하셔야 할 조합은 우유예요. 우유? 제가 매일 아침 검은 콩 가루 우유에 타서 마시는데 그거 문제예요? 단백질도 보충하고 칼슘도 챙기고 얼마나 좋은 조합인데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게 바로 문제예요.
검은 콩에는 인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요. 백 그램에 무려 오백구십이 밀리그램이나 되거든요. 우유에는 칼슘이 많고요. 한 컵에 삼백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죠. 이 둘이 따로 있을 때는 정말 좋은 영양소예요. 뼈 건강에도 좋고 근육에도 좋고요. 근데 뱃속에서 만나면 완전히 달라져요. 인과 칼슘이 만나면 딱 달라붙어서 인산칼슘이라는 물질이 되는데 이게 우리 몸이 흡수를 못해요. 아예 소화가 안 되는 거죠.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여러분이 택배를 주문했는데 배송기사가 물건을 가져오다가 다른 짐이랑 엉켜서 배송을 못한 거예요. 짐은 트럭에 실려 있는데 너무 복잡하게 엉켜서 꺼낼 수가 없는 거죠. 그럼 그 물건 못 받잖아요. 결국 집까지 못 오고 다시 돌아가 버려요. 우유의 칼슘도 똑같아요. 뼈로 가야 하는데 검은 콩의 인이랑 엉켜서 신장으로 가버리고 그대로 소변으로 빠져나가요. 비싼 돈 주고 우유 사드시는데 칼슘은 한 방울도 흡수 안 되고 다 버려지는 거예요. 뼈 건강 챙긴다고 드신 건데 정작 뼈로는 안 가고 신장만 괴롭히는 셈이죠. 혹시 검은 콩 우유 드시고 나서 속이 더부룩하거나 배에 가스 차는 느낌 받으신 적이 있으세요? 트림이 자꾸 나오거나 방귀가 많이 나오시진 않으세요? 그게 바로 이 때문이에요. 게다가 육십 대 넘어가면 위산 분비가 확 줄어들거든요. 젊을 때는 위산이 워낙 강해서 뭘 먹어도 쫙쫙 분해했어요. 소화효소도 풍부하게 나와서 단단한 음식도 잘게 쪼개고 복잡한 분자도 단순하게 만들어서 흡수시켰죠. 근데 나이 들면 위산 분비가 젊을 때의 절반으로 줄어요. 소화효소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요. 그러니까 인산칼슘 덩어리를 분해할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검은 콩 라떼 드시고 나면 속이 더부룩하고 배에 가스 차고 방귀도 자주 나오는 거예요. 그게 다 소화가 안 돼서 뱃속에서 썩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제가 진료하다 보면 선생님, 저 건강하려고 매일 아침 검은 콩 우유 마시는데 왜 자꾸 체해요? 속이 안 좋아요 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봐요. 그분들한테 우유 끊고 물로 바꿔보세요 하면 일주일 만에 선생님 신기해요. 속이 편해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해요 하세요. 박영순 어르신도 마찬가지였답니다. 뼈 건강 챙긴다고 우유랑 검은 콩 같이 먹었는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됐네요. 칼슘은 흡수도 안 되고 신장만 망가뜨리고 정말 허탈해요 하시더라고요. 자, 그럼 세 번째 조합을 말씀드려야겠는데요. 이게 제일 충격적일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 사람 밥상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바로 그것이거든요. 세 번째로 정말 조심하셔야 할 조합은 김치, 젓갈, 장아찌 같은 짠 반찬이에요. 지금 이거 듣고 당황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평생 콩밥에 김치 드시고 구십 세까지 건강하게 사셨는데요. 할머니도 그렇게 드시고 장수하셨고요.
그게 뭐가 문제예요? 하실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어머니, 할머니 세대분들은 지금처럼 매일 검은 콩을 드시진 않으셨어요. 명절 때나 가끔 드셨지 요즘처럼 건강식품으로 매일 한 컵씩 드시진 않았거든요. 그때는 검은 콩이 귀했어요. 쌀도 귀하고 콩도 귀해서 특별한 날에만 먹는 음식이었죠. 근데 요즘은 어떤가요? 티비에서 슈퍼푸드라고 하니까 마트에서 사다가 매일 드시잖아요. 문제는 검은 콩을 매일 드시면서 짠 반찬까지 같이 드시는 거예요. 검은 콩에는 칼륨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백 그램에 천오백 밀리그램이나 되거든요. 짠 반찬에는 나트륨이 많고요. 김치 한 접시에 나트륨이 팔백 밀리그램, 젓갈 한 숟가락에 천이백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이 둘이 동시에 들어오면 신장이 완전히 패닉 상태가 돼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직원 다섯 명인 작은 회사의 일이 평소보다 세 배로 몰려들면 어떻게 될까요? 직원들이 아침부터 밤까지 쉬지도 못하고 일하다가 과로로 쓰러지고 회사가 마비되잖아요. 신장도 똑같아요. 칼륨도 배출해야 하고 나트륨도 배출해야 하는데 둘 다 양이 너무 많으니까 처리를 못하는 거예요. 그럼 처리 못한 칼륨은 어디로 갈까요? 혈액에 그대로 쌓여요. 칼륨이 혈액에 쌓이면 제일 먼저 손발이 저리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근육에 힘이 빠지고요. 계단 오를 때 다리에 힘이 없고 물건 들 때 팔에 힘이 없는 느낌 받으시죠? 가장 무서운 건 심장이에요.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지다가 갑자기 멈출 수도 있거든요. 심장은 전기 신호로 움직이는 기관인데 칼륨 농도가 높아지면 전기 신호가 제대로 전달이 안 돼요. 그래서 심장이 빨리 뛰다가 갑자기 느려지고 규칙적으로 뛰다가 갑자기 건너뛰고 이런 부정맥 증상이 오는 거예요. 대한신장학회 통계 보면요. 육십 대 이상 분들 중에 삼십 퍼센트가 신장 기능이 떨어져 있대요. 근데 본인은 몰라요. 왜냐고요? 신장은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질 때까지 아무 증상이 없거든요. 그래서 더 무서운 거예요. 박영순 어르신도 모르셨답니다. 평소에 콩밥에 김치 먹고 젓갈도 먹고 했는데 전혀 문제 없다고 생각했어요. 속도 편하고 밥맛도 좋고 건강한 한식 아니에요? 그런데 그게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니 정말 억울해요 하시더라고요. 여기서 여러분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양말 신고 계신 분들 양말 벗어보세요. 양말 자국이 깊게 파여서 한참 동안 안 없어지나요? 저녁만 되면 신발이 꽉 껴서 불편하세요? 손가락으로 정강이를 꾹 눌렀을 때 들어간 자리가 금방 안 올라오고 움푹 패여 있나요? 그럼 지금 당장 식단 점검하셔야 해요.
그건 이미 신장이 힘들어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정말 답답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 그럼 검은 콩을 어떻게 먹어야 해요? 시금치도 안 되고, 우유도 안 되고, 김치도 조심해야 하면 대체 뭐랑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 들으면서 아, 이제 검은 콩 포기해야 하나? 그냥 안 먹는 게 낫겠네 생각하신 분들 계시죠? 잠깐만요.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검은 콩을 제대로만 드시면 신장도 보호하고 영양도 두 배로 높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검은 콩과 찰떡궁합인 음식은 바로 달걀이에요. 검은 콩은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데요. 사실 한 가지 약점이 있어요. 메티오닌이라는 필수 아미노산이 적거든요. 필수 아미노산이 뭐냐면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지 않아서 반드시 음식으로 섭취해야 하는 아미노산이에요. 근데 달걀에는 메티오닌이 엄청 많아요. 쉽게 비유하면요, 레고 블록 조립하는 거랑 비슷해요. 검은 콩으로 레고 아홉 개 조각을 맞췄는데 딱 한 조각이 없어서 완성을 못하는 거예요. 그때 달걀이 그 마지막 조각을 딱 채워주는 거죠. 그래서 검은 콩밥에 달걀 반숙 하나만 올려서 드시면 단백질이 완벽하게 흡수돼요. 서울대병원 영양학과에서 이천이십이 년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어요. 검은 콩만 드신 그룹과 검은 콩 플러스 달걀 드신 그룹을 세 개월간 비교했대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달걀 같이 드신 그룹이 근육량이 십팔 퍼센트 더 증가했대요. 단백질 흡수율도 사십이 퍼센트 높았고요. 특히 육십 대 넘어가면 근육이 빠지잖아요. 근육 감소증이라고 해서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근육이 줄어드는 건데 이게 심해지면 낙상사고도 많아지고 당뇨 위험도 높아지거든요. 이렇게 드시면 근육 유지에 정말 좋아요. 아침에 검은 콩밥 한 공기에 달걀 반숙 하나. 이게 최고의 조합이에요. 두 번째로 검은 콩은 현미랑 같이 드세요. 흰쌀은 겉껍질을 다 벗겨서 영양소가 거의 없어요. 탄수화물 덩어리죠. 그래서 먹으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근데 현미는 겉껍질이 그대로 있어서 식이섬유가 엄청 많아요. 식이섬유가 뭐 하는 거냐면요. 우리 뱃속에서 그물망 역할을 해요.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변하는 속도를 확 늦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검은 콩에도 식이섬유가 백 그램에 십오 그램이나 들어있는데 현미까지 더하면 시너지가 나요. 혈당 조절이 정말 잘 되는 거죠. 부산대병원 내분비내과에서 당뇨 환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여섯 개월간 연구를 했대요.
흰쌀밥 드신 그룹과 검은콩 현미밥 드신 그룹으로 나눠서요. 결과가 어땠을까요? 검은콩 현미밥 드신 그룹이 공복 혈당이 평균 이십팔 밀리그램 더 낮았대요. 당화혈색소도 영 점 팔 퍼센트 개선됐고요. 당뇨 있으신 분들, 혈당 걱정되시는 분들, 검은콩 현미밥으로 드셔보세요. 석 달만 드셔도 혈당 수치 확 떨어져요. 세 번째로 정말 중요한 게 식초예요. 나이 들면 위산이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콩을 먹으면 소화가 잘 안 돼요. 배에 가스 차고 더부룩하고요. 이때 식초가 정말 좋아요. 식초의 신 성분이 위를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도와줘요. 그리고 콩의 딱딱한 단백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도 해요. 제일 좋은 방법은 초콩 만들어서 드시는 거예요. 검은 콩 볶은 거를 식초에 일주일 정도 담가두면 돼요. 그럼 콩이 부드러워져요. 이걸 식사할 때 반찬처럼 열 알 정도 드시면 소화가 정말 잘 돼요. 경희대 한방병원에서 소화불량 환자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는데 초콩을 세 개월간 드신 분들이 소화불량 증상이 육십사 퍼센트 개선됐대요. 자, 그럼 박영순 어르신 얘기를 마무리해야겠죠. 제가 어르신께 식단을 완전히 바꿔드렸어요. 첫 번째로 시금치는 검은 콩 드시는 날에는 아예 빼셨어요. 시금치는 다른 날 따로 드시고요. 두 번째로 우유는 완전히 끊으시고 물로 바꾸셨어요. 세 번째로 김치는 양을 확 줄이셨어요. 콩밥 드실 때는 김치 대신 달걀찜 드시고요. 네 번째로 흰쌀밥을 현미밥으로 바꾸시고 초콩을 매일 조금씩 드셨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물 한 컵 드시고요. 아침 일곱 시에 검은콩 현미밥 한 공기에 달걀 반숙 하나 얹어서 드셨어요. 김치는 평소의 절반으로 줄이셨고요. 점심 열두 시에는 일반 식단 드시되 초콩 열 알을 반찬처럼 곁들이셨어요. 저녁 여섯 시에는 검은 콩 안 드시는 날이니까 편하게 드시고요. 처음 일주일은 좀 힘들어 하셨답니다. 맛이 심심해요. 입맛이 안 당겨요. 김치 없이 밥 먹으니까 맛이 안 나요 하시더라고요. 평생 짜게 드시던 분이 갑자기 싱겁게 드시려니 힘드셨겠죠. 근데 이 주째 되니까 달라지기 시작하셨어요. 선생님 신기해요. 속이 편해요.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안 붓고 저녁에도 발목이 덜 부어요 하시더라고요. 박영순 어르신이 한 달 후에 외래 오셨을 때 제가 깜짝 놀랐어요. 얼굴 붓기가 거의 다 빠지고 걸음걸이도 가벼워지셨더라고요. 피부색도 맑아지고요.
두 달 후에 검사했을 때 저도 정말 놀랐어요. 크레아티닌 수치가 오 점 이에서 이 점 삼으로 확 떨어져 있었어요. 칼륨 수치도 육 점 팔에서 사 점 오로 정상이고요. 결석도 더 이상 안 커지고 있었어요. 담당 신장내과 교수님이 어르신, 도대체 뭐 하셨어요? 이렇게 좋아질 수가 있나? 하시면서 깜짝 놀라셨대요. 제가 그때 어르신 얼굴을 봤는데 완전히 달라지셨더라고요. 부었던 얼굴이 쏙 들어가고 피부색도 맑아지고 무엇보다 표정이 밝아지셨어요. 처음 오셨을 때는 선생님, 저 이제 어떻게 돼요? 투석 들어가야 하나요? 하시면서 눈물 글썽이셨는데 이제는 웃으시면서 선생님, 손주들 학교 데리러 갈 수 있어요. 할머니 노릇할 수 있어요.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오늘 내용 중에 핵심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검은 콩 드실 때는 시금치, 우유, 짠 반찬 멀리 하세요. 이 세 가지는 검은 콩과 만나면 우리 몸속에서 독으로 변해요. 신장에 돌을 만들고 영양소를 빼앗아가고 심장을 위험하게 만들어요. 대신 검은 콩의 짝꿍은 달걀, 현미, 식초예요. 달걀로 부족한 단백질 채우고 현미로 혈당 잡고 식초로 소화 도와주세요. 이것만 지켜도 검은 콩이 진짜 보약이 됩니다. 그리고 내 몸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먹고 나서 속 더부룩하거나 가스 차거나 붓는다면 내 몸에 안 맞는 거예요. 남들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따라하지 마시고 내 몸이 편한지 확인하면서 드세요. 오늘 당장 실천해 보세요. 저녁 식탁 점검해 보시고요. 콩밥에 젓갈 올려 드셨다면 내일부터는 달걀로 바꿔보세요. 검은 콩 우유 드셨다면 물로 바꿔보시고요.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주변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댓글에 실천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